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청약 통장 성공의 공식도 깨진 상황. 그 돈으로 나스닥 ETF 사는 것이 낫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스를 봅니다. 매일경제 14살 생일 선물은 청약 통장 가입자 다시 늘었다. 요런 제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한 댓글이 참 다양합니다. 이제는 인구가 줄어서 청약 통장 필요 없다라는 댓글도 있고, 여전히 중요한 지역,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에는 청약 통장 써먹을 상황이 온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청약 통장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요걸 크게 보면 결국에는 전세 제도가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큰 하락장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크게 하락하고 나서 뭔가 제대로 된 가격이 반영이 되는데 지금은 청약 통장 쓸 때가 아니다. 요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크게 보면 조금 설명이 부족하죠. 요걸로는 부족하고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립니다. 일단 요 내용을 보려면 청약통장 전성시대를 봐야 됩니다. 청약통장이 예전에 의미가 없었는가? 예전부터 의미가 없었는가? 절대 그렇지 않죠. 예전에는 청약통장 괜찮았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공공분양이겠죠. 그러니까 일단 정부는 부동산 관련해서 마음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농지를 대지로 변경을 시켜버립니다. 여기서 엄청난 시세 차익이 그냥 생기는데 요거를 친토건 정부들이 많았죠. 건설사에다가 덤핑으로 던져줍니다. 그러면 건설사는 저가로 요 땅을 받아 먹고서 이제 건물을 짓고 분양을 합니다. 당연히 분상제 해도 전혀 불만이 없죠. 땅을 너무 싸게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청약 찬스가 생깁니다. 알고 보면 원가보다도 더 싼 분양가가 책정될 수 있는 여건이죠. 왜냐하면 농지가 대지가 되면서 여기서 이미 로또가 터져버린 겁니다. 대부분의 이 터진 로또를 건설사가 받아 먹었지만 너무 많이 받아 먹어서 분양받는 사람한테 나눠줄 몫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사업 같으면 정부가 농지를 대지로 바꿔버리는 이러한 사업 같으면 청약을 받아도 당연히 됩니다. 로또 맞습니다. 요거는 로또가 맞습니다. 그런데 요런 로또 공식이 지금 깨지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경기도 외곽 상황이 그러한데 서울을 향해 진격 예정입니다. 인구가 감소하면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땅값을 0원으로 보고 건설 원가만 반영하더라도 건설 원가가 3억 들어가고 그 지역 월세 시세는 100만 원 정도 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거의 가치 대비 가격이 비슷한 수준까지는 간 것인데, 그런데 건설 원가 말고 토지 조성 원가도 들어가는 거죠. 그걸 감안을 해버리면 원가로 분양해도 가치보다 분양 가격이 더 비싼 상황이 발생을 이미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출생의 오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잘못된 위치에 아파트를 짓는 것 그 자체가 오류라는 겁니다. 아파트 지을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정부에서 원가를 다 부담하는 임대 아파트 같으면 지어도 되는데 분양하는 아파트를 이런 지역에다가 지어버리면 분양가가 가치보다도 비싸지는 거죠. 그래서 공식이 많이 지금 변하고 있고 실제로 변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인구가 줄어드는데 앞으로 농지를 대지로 바꿔서 아파트를 공급할 것인가 의문점이 드는 그런 방향이죠. 굉장히 의문스러운 방향입니다. 그렇게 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남은 것은 민간 아파트인데 향후에도 재건축 민간 아파트는 아마 꽤 나올 겁니다. 거기에 청약 통장을 사용할 수 있는가? 요걸 보면 기본적으로 민간 아파트, 재건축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토지 가격이 있고 건설 원가가 들어갑니다. 건설 원가 3억 정도라고 보고 토지는 뭐 가격이 다양하겠죠. 요게 사업이 진행이 되려면 조합의 탐욕을 어느 정도 충족시켜 줘야 됩니다. 여기서 조합이 토지를 비싼 가격으로 책정을 합니다.
거기다가 여기서 건설사도 이익을 봐야 되는데 그러려면 금융비용 플러스 이익을 추가로 가져가야지 됩니다. 이 모든 비용들, 조합의 이익, 건설사의 이익, 요걸 누가 챙겨주는가? 결국에는 분양받는 사람이 챙겨주는 구조인데 지금까지는 이것을 로또 분양이라고 많이들 했었습니다. 사실은 로또가 아니죠. 왜 로또가 되는 것인가? 인근의 아파트 가격을 살짝 들어 올려주고 좀 많이 들어 올려주고 그보다 좀 싸게 분양을 해버리면 그게 로또 아파트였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민간 아파트 청약에 로또는 없습니다. 그냥 청약 받는 순간 호구입니다. 호구. 조합원 배를 불려주고 건설사 배를 불려주고 그게 분양받는 사람들이 하는 일입니다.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아가는 중이죠. 그래서 민간 아파트에 청약통장 사용할 것인가? 왜 사용을 합니까? 왜 사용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다른 좋은 부동산도 많은데 왜 굳이 아파트를 분양받습니까? 그래서 청약통장 필요 없다는 겁니다. 청약통장의 목적은 농지를 대지로 바꾼 그 로또를 분양받는 자가 어느 정도 가져간다. 그런 의미에서 청약통장을 사용하는 것인데 그런 게 앞으로 없기 때문에 청약통장은 사실은 필요 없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